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학년도 꿈실 꿈잼과 함께 성장하는 수업 나눔, 어, 놀이로 체험하는 인공지능을 주제로 이제 언플러그드로 배우는 머신러닝 학습 소개드릴 서울봉현초등학교 교사 조민희입니다. 어, 먼저 제가 오늘 드릴 수업 나눔은 제가 올해 연구 중인 예스 에이아이 교육 프로젝트의 프로그램의 일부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예, 예스 에이아이 교육 프로젝트는 예스 인공지능 교육을 통한 융합 인재로의 성장, 예스 인공지능 역량 함양, 예스 미래 인공지능 사회 대비를 목표로 제가 진행 중인 인공지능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제가 수업 이 프로젝트를 연구하면서 개발한 수업 자료를 이 공유 드라이브에 다 넣어 놓았습니다. 혹시 제 수업 나눔을 들으시고 더 관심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더 자료를 보고 싶은 선생님들께서는 이 공유 드라이브 gg 점 gg 슬래시 예스에이아이 프로젝트 이천이십일 접속하셔서 필요하신 자료, 어, 사-, 어, 자유롭게 사용하시고 혹시 궁금하신 거나 필요하신 자료가 있으면 저한테 요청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인공지능 교육 과정은 이렇게 크게 세 가지의 주제로 되어 있습니다. 어, 제가 오늘 수업 나눔할 주제는 이 중에서도 인공지능의 이해 첫 번째 주제에 해당하는 수업인데요. 어, 인공지능 교육 어, 첫 수업으로 시작하는 내용보다는, 어, 먼저 아이들이 인공지능이 무엇인지 배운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활동해 주시면 좋은 수업 활동입니다. 인공지능 개념 관련한 수업 자료도 앞서 말씀드린 공유 드라이브에 놓아 두었으니, 어, 제 자료로 인공지능 그 개념 먼저 수업하시고 그 다음에 이 수업을 활용하시면 더 효과 높은 인공지능 교육이 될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이 수업을 먼저 시작하시기 전에 머신러닝의 개념을 조금 이해하셔야 하는데요. 머신러닝은 말 그대로 머신, 기계가 러닝, 학습하는, 어, 기계, 인공지능의 학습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크게 세 가지 방법으로 나와 있는데 어, 지도학습, 비지도학습, 강화학습 이렇게 있습니다. 어, 근데 저는 오늘 수업에서 지도학습과 비지도학습을 unplugged 활동으로 풀어냈습니다.
지도학습은 어, 말 그대로 지도한 다음에 학습하는 방법입니다. 사용자가 문제와 정답을 모두 알려주고 인공지능에게 공부하도록 하는 방법. 비지도학습은 답을 가르쳐주지 않고 다양한 정말 많은 양의 데이터를 인공지능에게 제시해서 인공지능이 스스로 그 공통점이나 패턴을 읽어서 하는 수업 방법이 되겠습니다. 제가 이걸 어떻게 학습 활동으로 풀어냈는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제 수업을 어, 제가 수업 시간에 이용했던 활동지를 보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활동에서는 학생들이 영상을 보면서 머신러닝 개념을 소개하는 영상을 보면서 머신러닝의 개념과 그 학습, 아까 보여드렸던 세 가지 학습 방법의 종류를 어, 알아보게 됩니다. 그리고 활동 이와 활동 삼에서 네, 카드 자료를 이용해 unplugged 놀이 활동을 하면서 지도학습과 비지도학습을 체험하게 되는데요. 어, 학생들에게도 이렇게 활동 방법이 자세하게 제시되어 있고, 제가 공유 드라이브에 올린 공유 드라이브에도 어, 이거에 맞는 피피티 수업 자료가 올라가 있지만 이제 선생님들의 이해를 위해서 영상으로 활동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선생님, 그러면 제가 어떻게 머신러닝을 unplugged 활동으로 풀어냈는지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저는 이렇게 동물을 넣어서 어, 학습 카드를 만들었는데요. 본 수업은 이 학습 카드로 진행이 됩니다. 어, 카드는 총 스물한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선생님이 학생들의 수준에 따라서 그 활용할 카드의 수를 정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제 예시 영상이니까 열 장만 사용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지도학습입니다. 활동을 시작하기 전에 학생들은 혼자서 이렇게 카드를 펼쳐보면서 자신만의 분류 기준을 세우게 됩니다. 세운 그 기준은 다른 친구들한테는 어, 절대 보여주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세운 기준으로 열 장의 카드를 골라서 이제 친구 앞에서, 친구도 준비가 됐으면 친구 앞에서 자신의 분류 기준에 맞게 카드를 분류합니다. 이때 이 활동이 지도학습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어, 먼저 하는 친구는 꼭 친구에게 이 카드가 어떤 그룹에 속하는지를 알려주어야 합니다. 자, 예를 들어 음, 거북은 A 그룹이야. 뱀은 A 그룹이고 코끼리는 B 그룹이야. 소는 B 그룹이고 그룹이야. 자, 제가 이렇게 분류를 끝냈습니다. 분류 기준을 아시겠나요? 어, 상대, 친, 상대 친구는 한 번에 분류 기준을 맞출 수도 있고 맞추지 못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친구가 맞추지 못한다 하면은 어, 한쪽에 옆에 남겨놓았던 다른 친구, 다른 카드로 친구에게 추가 힌트를 주면 됩니다. 어, 햄스터는 B그룹이야, 고릴라도 B그룹이야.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추가 카드를 주면서 상대 친구가 분류 기준을 맞출 때까지 보여줍니다. 이 학습의 포인트는 어, 카드를 분류할 때 이 그룹에 어떤 동물이 속하는지를 어, 꼭 말로 알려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지도학습의 원리와 어, 이어지면서 학생들은 이런 활동으로 지도학습을 배우게 됩니다. 두 번째는 비지도학습입니다. 비지도 학습 활동도 마찬가지로 친구들이 활동 시작하기 전에 어, 자신만의 분류 기준을 이렇게 카드를 보면서 세워 적습니다. 그 다음에 이 활동은 두 명이서 한 세트의 카드를 이용하게 되는데요. 이때는 뭐 절대로 말을 하지 않습니다. 분류 활동을 할 때 상대에게 어떤 힌트나 어떤 단서도 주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카드를 친구 사이에 이렇게 다 펼쳐놓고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학생들의 수준에 따라서 카드는 열 장으로 제한하셔도 되고 스물한 장을 다 이용하셔도 좋습니다. 저는 예시활동이기 때문에 이렇게 일곱 장만 이용하겠습니다. 어, 말을 하지 않고 분류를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봤는데요. 어, 선생님들 제가 시간을 조금 드려볼게요. 이 분류 기준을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닭, 사자, 개, 문어는 제가 이쪽으로 놓았고 얼룩말, 돌고래, 햄스터는 아래쪽에 이렇게 분류해 놓았습니다. 저는 이렇게 선생님들한테 방금 소개를 드렸지만 활동을 할 때는 어떤 말도 해서는 안 됩니다. 어, 그림만을 보면서 그 특징을, 공통점을 찾아서 카드를 보면서 분류 기준을 맞춰야 합니다. 네, 어려울까요? 네, 분류 기준은 이름이 세 글자, 세 글자인 동물과 그렇지 않은 동물입니다. 어, 그림을 이용하는 방법도 있지만 여기 배경 아니면 여기 뒤에 있는 글씨, 위에 있는 글씨를 이용해서 분류 활동을 해도 좋습니다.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말을 하지 않고 정답을 알려주지 않은 상태에서 친구들은 이렇게 특징을, 공통점을 찾아서 분류해보며 비지도 학습을 체험해보게 됩니다.
그다음에 얘도 A고, 얘도 A, 아, 얘 B고, 얘 A고, 얘 A고.
B고 얘도 B고 얘도 B고 얘도 B고.
정답은?
모르겠네.
네, 선생님, 여기까지가 제 놀이로 체험하는 인공지능 언플러그드로 배워보는 머신러닝 수업 나눔입니다. 어, 수업과 관련해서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필요하신 자료, 정보가 있으면 어, 아래에 화면에 이제 메일 주소로 연락 주시고요. 어, 공유 드라이브에 계속 자료 업데이트해서 업로드 예정이니까 어, 자유롭게 자료 이용하시, 이용하셔서 인공지능 교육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감사합니다. 봉현초등학교 교사 조민이었습니다.